하은이 손에 쥐고 있는 거 뭐야?
네.
뭐예요 그거?
초코예요.
누가 줬어요?
아빠가.
<laughs> 아빠가 왜 줬지?
아니, 바람 갖고 갈래. 아니,
어, 하은아 빨리 타세요.
여기 뭐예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응.
엘리베이터?
하은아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야?
네.
어디 가요 지금? 하은이.
엄마에게.
할머니 집 간다고? <laughs> 어린이집 가는 건데?
아,
그래, 할머니, 할머니 집 가고 싶어?
음,
알았어.
아니.
일단 차 타자.
야?
응.
아빠가?
어이구. 조심, 하은이 조심. 쭉 가세요. 하은아 일로 가자.
어디요?
응.
음,
가자. 하은이 지금
아니, 아빠는 어디다?
하은이 빠방 아빠 차에 있어요.
네?
응. 하은이 지금 어디 가세요?
네.
어디 가시나요? <laughs> 하은이 천천히. 오, 천천히 천천히. 어, 하은아 이리 오세요.
네.
차 온다.
나?
응. 아빠 손.
나는 나는 꼬꼬야미. 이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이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 이따.
왜 이렇게 신났지?
네. 이거.
어이, 햇빛.
해피, 해피, 엄마가 해피. 이거 뭐예요?
뭐가요?
나는 나는 꼬꼬야.
응, 응, 응.
왜, 왜?
나는, 나는, 거꾸야미. 엄마는 어디 갔어요?
엄마는 일하러 갔어요.
엄마 뽀뽀 보여?
뭐라고?
엄마 뽀뽀 보여 갔네.
어, 엄마 <laughs> 돈 벌러 갔네.
엄마 뽀뽀 보여 갔어요, 아빠?
음, 아빠도 이제 돈 벌러 갈 거예요.
아니, 저기를 뽀뽀 갈 거예요.
아니, 지금 돈 벌러 가면 안 돼요.
음.
아니, 뭐해서 돈 벌 건데? 봐. 아니, 지금 돈 안 벌어도 돼.
음.
알았어, 알았어. 돈 벌고 와. 돈 벌어와, 빨리.
음.
<laughs> 하나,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사랑해.
사랑해.
하트.
사랑해.